레오나 갤럭시가 굉장히 이게 조금 지금 이게 레오나 갤럭시 이제 이게 굉장히 예 먹었던 거거든요. 이게 이게 키우기 내보서는 그렇게 까다로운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이게 제일 총 다섯 개 해가지고 두 개 실패하고 세 개 중에서 제일 상태가 안 좋았던 거예요. 그 상태가 좋은 거 하나는 저기 그 우리 살구향기님한테 제가 나눔 해드렸고, 근데 여기 보면은 제일 안 좋았던 건데, 동물식물 생산 판매님 어서 오세요. 보면은 레오나 갤럭시 이제 러시아 제라늄인데, 러시아 제라늄인데 저도 꽃을 한 번밖에 못 봤어요. 근데 정말 예뻐요, 꽃이. 근데 이게 제일 삽목해가지고 제일 상태가 안 좋았던 건데, 제일 지금 보면은 아래쪽부터 보고 튼튼하게 올라와요. 근데 이게 보면은 모수가요, 모수가, 응? 모수가 이거예요. 엄마가. 제가 저기 셔츠를 해가지고 묵은둥이들 버리지 말라고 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응? 묵은둥이들 버리지 말라 그런 게. 한번 보세요. 이게 모수거든요. 이게 엄마예요, 엄마. 엄마인데 여기에 올해 꽃을 한번 보여줬어요. 올해 한번 꽃을 보여주고 여름 때 잘못 나가지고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 다 뼈라름이잖아요. 이렇게 완전히 아래쪽에 뼈, 뼈만 남아 있었어요. 근데 그걸 제가 위에를 강전정을 했어요. 강전정. 위에를 강전정 해가지고 이걸 다섯 개를 삽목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두 개는 실패하고 이제 세 개 성공해갖고 한 개는 우리 살구향님한테 가고 이거 두 개가 지금 남아있는데, 저 모수를 지금 이것을 보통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이거 잘라내고 이걸 버리거든요. 목재로 된 것을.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안 버리고 그냥 뒀어요. 우리 제라 키우는 욕쟁이님이 이걸 버리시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버리고 혹시나 몰라서 그냥 놔뒀거든요. 놔뒀는데 이렇게 지금 보면은 보세요. 지금 보시면은 여기 지금 잘랐잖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 잘린 자리에 이게 요게 요걸 자르고 여기도 끝에 자른 거예요. 그래갖고 이 가지만 남겨놨는데 이게 지금 보면은 이렇게 새순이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엄청나게 튼튼하게 올라왔어요. 그 다음에 이것도 지금 엄청나게 튼튼하게 올라왔죠. 응?
아, 체리천사 이십칠 일 날 대구병원 가구나. 음, 음. 우리 그 저기 그 동물 식물 생산 판매님 저기 그 우리 체리천사님 갈, 아, 알려드릴 테니까, 응? 그래서 지금 보면 이렇게 뼈라름 같은 경우는 이렇게 버리지 말고요. 이렇게 위에 강전정 해갖고 이렇게 키우면은 이렇게 새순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이 수형 부분 때문에 수형 부분이 별로 안 좋아서 뭐 싫다 그러면은 여기서 쉽게 따지면 삽수를 채취하는 거예요. 삽수를. 그렇죠. 김희윤님 잘 자랐죠. 이거 만약에 이게 내가 이 수형 부분이 안 이쁘다, 안 이쁘다 그러면은 이거 가지 잘라가지고 삽목하면 되거든요. 삽목하면 또 이쁘게 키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이게 제라늄이요. 이게 레오나 갤러시 이게 제라늄이 제가 이게 좀 크잖아요. 좀 크면은 삼만 원은 막 삼만 원, 오만 원 해요. 대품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거 그 이거 뼈라는 같은 이거 강전정하고 안 버리고 이렇게 두니까는 여기에서 지금 두 개 정도 또 만들었거든요. 보면은 보세요. 이것도 레오나 갤러시 이것도요. 이것도 네, 서조님 이월 달에 제가 그, 그럼 제라늄하고 같이 갖다 드릴게요. 아셨죠? 이 레오나 갤러시도 이것도 여기서 곁순 딴 거예요. 여기서 아래에서 곁순 따가지고 이렇게 꽂아놨는데 지금 뿌리가 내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는 이걸 뼈라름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버리지 말고 이렇게 이렇게 심어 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지금 이거 이게 뼈라름이에요. 이게 이게 삽수 채취하고 남은 거, 강전정한 거. 이렇게 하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눈에서 이렇게 나 올라오거든요. 만약에 뭐 안 올라오면은 할 수 없는 거고, 근데 거의 목질화된 가지 부분에서도 올라와요. 근데 이제 수형은 예쁘지가 않아요. 수형은 제가 이제 수형을 예쁘게 키울 수가 없는 상태라서 그 대신에 저걸 이제 새로운 순을 받아서, 응? 네, 같이 우리 서호조님, 제가 그 저기 그 수국 드릴 때, 수국 드릴 때 소주컵하고 보랏빛 수진이님 어서 오세요. 제가 그 수국 서호조님, 제가 수국 드릴 때, 수국 드릴 때, 이월 달에 드릴 때 제가 이제 그 수국하고 제라늄하고 소주컵하고 갖다 드릴게요. 아셨죠? 내가 메모 다 해놓을게요, 서호조님. 음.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 부분들 이렇게 이제 뼈라는 같은 경우 이런 것들을 집에 계실 때 뭐 워낙 많아가지고 뭐 처치 곤란이신 분들이야, 응? 뭐 뼈라는 같은 경우 이렇게 이제 그 삽수 채취하고 그냥 버릴 수도 있지만, 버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이제 처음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나 이제 이렇게 제라늄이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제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보면은 <laughs> 보라빛 수진님 감사합니다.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근데 이렇게 목질화되어 있는 거 이제 이렇게 그 위에 다 자르고 이제 삽수하고, 삽수하고 보면은, 그러니까는 요게 요런 게 이제 보면은 요런 거 이렇게 이제 딱 다 발라낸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보통 이제 제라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이거 버리는 모양이에요. <laughs> 버리는데 이걸 만약에 이제 여기 하잖아요. 그러면 이런 데서 새순이 올라와요. 새순이 올라오면은 이 수형이 보기 싫으면은 그 새순 올라온 걸 따가지고 새롭게 삽목해서 키우면 되거든요. 이건 삽수용으로 써도 돼요. 삽수용으로도. 그러니까 이제 제라늄이 워낙 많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삽수용 안 쓰고 그냥 버리신다 그러더라고. 버리시는데 그, 그럴 필요, 이제 이 제라늄이 많지 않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것 같은 경우 여기서 해갖고 삽수 채취해가지고 키우면 되거든요. 이게 다 이름 있는 것들이라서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핑크 두 포트, 이게 핑크 두 포트라고 이게 다 이름 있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새로운 순이 올라오면은 제가 삽수 채취해가지고 여기서 또 새로운 순 올라오면은 이것 가지고 또 할 거거든요. 하여튼 우리 저기 그 체리 천사님도 내가 이제 지금 여기 이제 레오나 갤러시 이거 지금 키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레오나 갤러시 이것도 내가 곁순 이거 만약에 조금 되게 되면은 요것, 요것하고 요것하고를 또 딸 거거든요. 따고 그러면 또 곁순이 또 올라와요. 그러면은 이렇게 개체수를 늘릴 수 있잖아요. 이렇게 보면은 제가 하여튼 잘 키워가지고, 아, 퇴근과 함께님 어서 오세요. 고맙습니다. 이거 지금 제가 그 개체수를 부지런히 늘려가지고, 부지런히 늘려가지고. 근데 제가 목질화된 이런 부분들도 제가 달라고 했던 이유가요. 달라고 했던 이유가 나눔하기 위해서예요. 나눔하기 위해서. 왜냐하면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이 없으면은 제가 이렇게 늘리기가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시간들이 많이 걸려서, 응? 그래서 이제 지금 시간을 최대한대로 줄여서 빨리 우리 유치님들한테 나눔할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이제 목질화된 거, 이런 것들, 이렇게 목질화된 것들, 이런 것들 여기에서 새로운 순들이 올라오면은 원래 이제 여 위에서 원래 하려 그랬는데, 응? 여 위에 잘라서 또 삽목해도 되는데 그냥 일단 겨순 받으려고 이렇게 해놨어요. 스킨다비스, 자, 하여튼 뭐 우리 서호조님이 지금 질문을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하여튼 신경 그 너무 쓰지 말고요. 근데 이제 그 모든 것은, 모든 화분은 자고로 우특이 말랐을 때 물을 주면 돼요. 응? 서호조님, 어떤 식물이든 간에 물을 주는 방법은 며칠에 한 번씩이 아니라 위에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제 그 식물을 키울 때나 나무를 키울 때나 막 이럴 때 물을 며칠 만에 한 번씩 주십니까? 라고 물어보시는